오늘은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직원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호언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어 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자, 여기에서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나 하는 이 방장은 방금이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앞에 최근 한 얘기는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했죠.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저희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니 그때 금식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실 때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딸이 당장 죽었사오나, 내 딸이 방금 죽었는데 죽었지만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일어나 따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같이 갔습니다. 자, 이십 절 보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한 직원이 내 딸이 방금 죽었는데 와서 그 몸에 어, 손만 얹으면은 음, 살 거라고 어, 확신하면서 어, 청했습니다. 뭐 예수님도 가시고 제자들도 이렇게 갔는데 그 가는 도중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는 거예요. 왜 만졌냐면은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입고 있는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께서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방법으로 어, 병든 자들을 나아주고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는 이 여자도 예수님 뒤로 와서 예수님 입고 있는 겉옷만 만져도 내가 나을 수 어, 있겠다는 어, 그런 생각으로 어, 예수님 겉옷을 만진 거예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옷을 만지니까 누가 만지나 하고 이렇게 돌아 볼 것 아닙니까? 아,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시로 구원을 받으리라. 근본적으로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은 사람이니까 영혼 구원을 받겠지만 여기서 지금 당장 열두 해를 앓고 있던 혈루증이 예, 낫게 되는 것이죠.
자, 예수께서 그 직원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호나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한 직원이 내 딸이 지금 방금 죽었습니다. 가서 몸에 손만 얹으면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하니까 예수님이 지금 따라갔고 제자들도 갔지 않습니까? 어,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음. 예수께서 그 직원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호나하는 무리를 보시고, 그러니까 피리 부는 자들과 호나하는 무리라는 것은 어, 유대인들이 초상이 나면은 어, 피리를 불고 어, 고가하고 그렇게 했거든요. 음, 우리나라도 어, 초상마당에 가면은 어, 어떤 행동들을 하지 않습니까? 음. 어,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는 거예요. 죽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잠자고 있다는 거예요. 저들이 비웃더라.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죽은 지가 한참인데, 그래서 지금 초상을 치르고 있는데 잔다고 하니까 당연히 비웃겠죠. 그때 무리를 내어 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자, 물러가라고 하시면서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실 때 저들이 비웃었는데, 예수님께서 무리를 내어 보낸 후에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났어요. 정말 죽은 것이 아니고 자는 사람을 깨운 것이죠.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졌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셨지만 우리들의 그러한 음, 관념으로 보면은 죽었지요. 어, 죽었던 어, 이 소녀를 살리는 것이죠. 우리 영혼 구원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셨다고 그러는데 성경적인 것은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는 것이죠. 자, 이십칠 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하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병 치료해주고 삼가 아무에게도 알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음, 앞에서도 우리가 어, 그러한 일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죠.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은 팔 장 사 절에 보면은 어, 문둥병자를 낳아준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모세의 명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시니라. 예, 예수님의 이런 어, 행위, 오늘을 사는 우리들 같으면 내가 병 치료했다고, 내 능력으로 어, 병 치료했다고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다녀도 시원찮은데 예수님께서는 병을 치료해주고 난 후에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고 하시죠. 신학자들이 이러한 예수님의 행동을 은둔사상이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어, 왜 그렇게 숨기시는가? 아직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어, 만세계에 지금 음, 드러낼 그, 그 때가 지금 아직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숨기고 어, 있는 겁니다. 그랬다고 뭐 숨겨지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나가서 동네방네 소문을 내죠. 자, 삼십이 절 저희가 나갈 때 귀신 들려 벙어리 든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벙어리가 말하거늘 무리가 기이 여겨 가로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때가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가로되 저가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라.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어, 할 때 바리새인들은 겨우 생각한다는 것이 저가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저들이야 뭐 그렇게 말을 하든지 말든지 예수님께서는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죠. 그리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셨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추수하라 하셨습니다.
자, 지금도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지만 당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교가 타락하면은 어, 종교가 종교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돈벌이에 급급하고 사람들을 모아놓고 어, 그 사람들을 이용해서 정치를 하려고 하고 음, 세상적으로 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 자기가 크는데 어, 도구로 어, 이렇게 삼죠. 음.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추수하라 하시니라. 음. 오늘 사는 우리들, 복음을 위해서 복음 때문에 사는 우리들, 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추수할 일꾼들이죠. 음. 어떤 사람들 같이 생업을 전폐하고 어, 복음 전하는 것을 일 삼아서 어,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어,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유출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들에게 기회만 있으면, 여건만 허락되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심을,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믿어야 됨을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즉 성경적 기독교 가치관으로 무장하고 살아야 됨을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성경적 신관, 인생관, 역사관, 세계관으로 내 가치관을 정리하면은 세상이 아무리 타락해 보이고 세상이 아무리 어, 오염됐다고 할지라도 어, 흙탕물에서 피어나는 연꽃 한 송이와 같이 우리는 아주 음, 고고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 경제적으로 이렇게 풍요로워지면 행복할 줄 알았지만, 그래서 한국 기독교가 기복신앙화 어, 됐지만, 우리가 아무리 경제적으로 풍요로워도 하나님을 여호와라 알지 못하다면 행복할 수 없다는 걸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도, 아니 할 수만 있으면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을 여호와로 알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사는 그러한 성도로 자라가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행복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은 불행한 것이 아니라 불편할 뿐이지요. 돈이 없어서 불편한 것도 모자라 불행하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행복은 풍요롭고 풍요롭지 못하는 데로부터 오고 안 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여호와로 알고 살아야만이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경제적으로 풍요롭든지 풍요롭지 못하든지 행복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알면 경제적으로 풍요롭거나 풍요롭지 못하거나 모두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방편으로 병을 치료하는 표적적 사건을 보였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들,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표적적 사건이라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고 하신 말씀처럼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사실입니다. 감사하게도 역사 속에서 일어난 이 사실을 우리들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시고 후손들에게도 전하게 하시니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여호와로 알고 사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신적인 삶도 행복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